제가 달려온 곳은 바로 농수산물 시장입니다. 지금 새벽 네 시인데요. 여기는 한낮을 방불케 합니다. 오늘 팔려나갈 과일들이 마치 행진을 하듯 반듯하게 줄을 서서 있는 모습이 장관입니다. 우와, 탄성이 절로 나옵니다. 정말 엄청납니다. 어떻게 팔려나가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도 정말 궁금합니다. 놀랄 준비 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지금입니다. 우와, 경매사님은 새벽을 멋지게 열어주는 최고의 래퍼이십니다. 새벽잠을 마다하고 남들이 자는 사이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 정말 멋지십니다. 그리고 조금 전 식자재 납품을 하시는 예쁜 여사장님도 만났습니다. 칠십 세가 넘으셨다고 하시는데요. 몸매며 예쁜 얼굴, 친절함, 긍정적인 생각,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새벽 시장에서 이방인인 저에게 커피를 주시며 하시는 말, 사람들이 일자리 없다고 하지만 시장엔 아직도 일손이 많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새벽 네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일하면 높은 급료를 주는 곳이 많다고 하네요. 지금 경제는 더 어려워만 갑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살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다른 곳으로 가볼까요? 이 녀석들이 팔려나갈 땐 어떤 소리가 날까요? 신기합니다. 저도 오늘 아침 부지런을 떨은 덕분에 싱싱하고 좋은 오이랑 부추, 알타리를 정말 싸게 샀습니다. 요즘 야채나 과일값이 얼마나 비싼지 아시죠? 과일은 그렇다 쳐도 야채는 꼭 먹어야 하는 것이기에 생활비가 장난이 아닙니다. 앞으로 종종 도매시장에 나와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노라면 삶에 지쳐 아무것도 할 수 없이 몸과 마음이 힘들고 지친 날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날 새벽 시장으로 구경 한번 가보세요. 어떤 이는 아픈 사연을 가슴에 안고 슬픔을 뒤로한 채 먹고 살기 위해 치열한 경쟁 속에서 물건을 흥정하며 사고팔고 하는 바쁜 삶의 현장의 모습에 다시 일어서는 힘과 용기가 생길 것입니다. 나의 해이한 마음을 추스려 보는 것 또한 나를 사랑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다시 일상을 살아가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우리는 흔히 하는 말로 하루가 다 똑같다 라며 넋두리 하듯 친구와 이웃들과 말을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세밀히 하루를 관찰하고 들여다보면 어제와 똑같은 하루는 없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니 어제 아프지 않았던 이가 오늘은 시큰거려서 치과라도 가야 하나 라는 생각도 들며 음식을 먹는데 조심스럽기도 합니다. 어느 날은 친한 친구의 부친이 돌아가셨다고 부고를 듣고 어쩌니 라고 하며 통화를 끝내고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라며 문자부터 보낸 뒤 코로나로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아버지를 떠나보낸 친구의 슬픔을 위로해주러 문상을 가야 하나 등등으로 머릿속은 복잡해지기 시작하는 날도 있습니다. 이렇듯 매일 같은 날은 없습니다. 더욱이 지금 우리 모두는 힘든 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학교를 갈 수도 없고 소상공인들은 하루하루가 고통 속에서 살아갑니다. 앞으로 이 세상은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고 하니 어쩌면 좋을까요? 만약 이 영상을 보신 분이 응, 그래, 나야 라고 공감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힘을 내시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